아, 뭔 놈 뻐꾸기가 저 울었다 저 울었다 막. 진짜로 아까 뭐 산에 갔다 와서 여기 그냥 길바닥에 자보자 하는데 뻐꾸기 계속 울어요. 요 한 번 울었다 저 한 번 울었다. 서로 뭐 얘기하는 건지 진짜 자다가 막 잠을 못 잤어. 핸드폰 하나 사주고 싶었어. 얼마나 꾹대든지. 미나리 미나리 뜯어먹어. 오우 오우, 천둥 토르 또 기랬나? 야, 가자 가자. 야, 천둥 친다. 가자.
어. 아이고.
미나리 이제 다 먹었다.
내려가 빨리.
미나리 이제 다 먹었다.
아이고, 저 새끼들 그만. 어허.
자, 보시면 알겠지만 그 뭐 미나리 택배로 어제 보내줬는 분은 봐도 보시면 알겠지만 개가 이렇게 뒹굴다가 간 거 먹는 겁니다.
맞다.
뭐 말도 안 돼. 먹는 사람 이거 보면 이제 아이고 저 미나리가 저렇게 왔는 미나리구나. 어쩐지 개의 향기가 나더라 이럴 거야 아마.
택배 받았다고 전화 왔더라.
택배 받아서 전화 왔지 뭐. 어제 보냈으니 오늘 갔는데 <laughs> 택배 받으신 분, 그 미나리가 이렇게 해서 간 겁니다. 먹다가 털 나와도 그냥 삼키십시오.
털이 저거 빠지는 게 그렇게 많이 빠진다 카는. 아이고 참네.
미나리가 저렇게 간 겁니다. 자, 그냥 강아지 향기가 털이 나와도 그냥 삼키십시오. 택배 받으신 분은 저희 누나입니다. 누나는 좋겠다. 야, 뭐, 미남, 미남, 미남아, 이씨, 미남아, 진짜 이렇게, 씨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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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 가서 놀아. 저 가서, 아니, 저 가서 놀아. 저 가서, 됐어, 저 가. 아까 부를 때 안 왔잖아, 저 가. 아니, 안 왔잖아, 너. 아니, 저 가서 놀아. 저 가세요. 저 가서.
아니, 아니야. 저 가서 놀아. 아까 안 왔잖아. 한번 삐지면 끝이야. 저 가, 가, 가. 아니, 아니. 저 가. 됐어. 저 가. 아니라니까네. 저로 가라니까. 우리 인연은, 오늘의 인연은 끝이야. 그래. 내일 화해해. 부를 때 안 오면 끝이지 뭐. 니는 왜 오는데? 니는 원래 안 오잖아. 니는 원래 안 오면서 니도 가. 응, 가. 니는 원래 안 오면서 뭘 새삼스럽게. 응, 쭉 가. 그래. 갈 거면서 무슨. 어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씹을 털어야 돼. 일을 하려면 앞치마를 하고 일을 해야죠. 온수 매트인데 물을 빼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, 이거 제가 오줌 싸는 거 아니에요. 이거 온수 매트에서 나오는 물이야. 빼보지. 흔들어 주세요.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저쪽 봐, 저쪽. 흔들어 주세요. Shake it, shake it. 저쪽 보라고. 이쪽 보지 마. 아니, 너도 이제 적응할 때 안 됐나? 자꾸 쳐다. 시골에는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잖아요. 난방비가 많이 들어요. 기름 보일러 기름 떼고 이러다 보면. 그래서 온수 매트를 꼭 사용을 합니다. 너 입을 어우 어우 어우, 니는 안 맞을 줄 알았냐고? 어우, 니 또 더 맞아야 돼. 니 더 맞아야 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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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쪽만 때리지 말고 아래쪽도 때리고 이쪽도 때리고 위에도 때리고. 니는 안 맞을 줄 알았냐고. 아래 때리고 위로 제일 위에 왜 잘못 연달아 10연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만! 다 됐어. 포근하게 잘 수 있겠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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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. 가라. 머리 하지 마. 물에 빠진다. 뭐, 똥 싸러 간대. 들어가. 들어가고 있어.
풀 좀 베라. 풀을 먹지 말고. 열매가 다 숨었어요. 부끄럽나? 보이지가 않노.
또 온다. 또 빨리 다 내려가라. 멀리 가지 말아야.
이거 되게 좋네. 동네 체육관이 사전 투표한다고 폐쇄가 됐어. 그래가지고 봉화군까지 나왔습니다. 축구장, 이거는 좀 풋볼, 테니스, 완전 좋아 보여. 국민이 주인인 희망찬 봉화. 내 거야, 그러면 이거? 이용한네. 평일 6시부터 20시. 헬스 1일 1회 2시간 2,000원. 오, 좋네. 신발 갈아 신는데. 좋아, 좋아. 이거 완전 좋은데? 바코드를 체크. 이거? 이거? 되게 좋은데? 운동하다가 쫓겨났습니다. 뭐 쫓겨난 건 아니고 12시에 무슨 점검 시간이 있다네. 그래서 나왔어요. 1시 돼가지고 다시 한대. 하여튼 여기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동네 사람들은 다닐만 해. 지렁이 엑기스 쪽쪽 빨아먹는다고 한 4일 놔뒀나? 샥! 다다다다다다단! 야들이 되게 심술궂게 생겼잖아요. 쏘이면 많이 아파. 가봐요. 보내주는데 안 가. 거꾸로 가. 글로 가는 게 아니고 반대로. 그렇지. 그렇지. 잘 가. 포크레인 짱이야, 진짜. 우와, 엄청 많네.
짜서 둘째야.
응.
그거 좀 달리는데 엄청 뽀실이한 것 같아.
뭐라고?
뽀실이해.
뭐라노?
체리가 뽀실하다고. 그래, 그나마.
뭔 말이냐? 미남아, 뭔 말이야? 뽀시리하다가 뭔 말이야?
빨갛게 익을라고.
아니, 뭔 사투리는 같이 살면서도 못 알아듣는 말을 하고 있네. 뭐, 뽀시리? 뽀시리하네, 안 하노? 뽀시리가 뭐야? 니도 모르지, 간다.
익을라고 한다. 익을라고 한다.
나도 모르는 얘기를, 걔도 모르고 사람도 못 알아듣는 얘기를 혼자 하고 있으면은 뭐.
각자 새 얘기 하는 게 아니잖아, 지금. 또 뭐 할 말만 하네, 또. 풀 베고 잡초 제거하고, 풀 베고 잡초 제거하고. 풀 베고, 내가 전생에 뭐 풀하고 운었었나. 뭐 왜 내가 왜 이거 풀 베고 앉았노? 서울 보내줘. 차비가 없어.
차비 얼마?
몰라, 뭐, 차비 요새 얼마나 14,000원 하나? 모르겠다. 버스를 안 타봐가지고. 아, 인도 어디 갔다 왔노? 일상이 반복됩니다. 어제 오늘이 헷갈리고 미래가 예측이 됩니다. 오늘 이거 하고 며칠 후에 또 풀 베고 있을 겁니다. 풀 베고 산에 가고 풀 베고 산에 가고 풀 베고 산에 가고 술 먹고. <laughs> 아유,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아우, 힘들어. 걔들 어디 갔노? 또 집에 갔나? 아, 나 진짜 한다 하겠네. 아, 야들이 또 집 나가가지고 모시러 가야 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멀어.
자, 그렇지. 멀어도.
멀어, 끌려와.
할매 타, 타,
멀어야.
타. 자, 자, 가겠습니다.
간다.
출발한다. 꽉 잡아. 시속 5km로 달릴 테니까 딱 잡아.
간다. 간다.
무릎에 안아라.
아니, 오늘, 요, 오늘. 요, 앉. 오늘, 요, 요.
그래, 그래, 그러 가. 그러 가.
그렇지.
그러 가.
머리를 걸고.
그러 가. 거기 있어. 네, 거기 있으면 된다. 더 없나? 수영하러 갈까? 니 수영 별로 안 좋아하잖아. 술 한잔 할까? 나 술 한잔 때릴래? 니 또 집에 가지 말래. 응?
집에 가지 마. 할머니 여기 있어.
가지 마래. 제발 부탁이래. 가지 말래.
집에 가지 마자.
가지 마. 알았지? 와, 뭐라야. 내려. 모시러 왔습니다. 또 가자. 야, 이거 뭐 대자보다 하루에 뭐 두 번씩 아까 했던 것 같은데 또 해야 되나? 가자, 가자, 가자. 얘들아, 가자. 야, 야, 야. 야들은 이게 올 줄 알고 돌아올 줄은 몰라.
에휴, 또 안락하게 모시겠습니다. 가시죠. 누구에게 내 마음을 말할까? 내 진심을 알아줄까? 내가 너무 어리석어서 세상이 날 속인 거야. 내릴래? 이제 안 데려올 거야. 약속해. 이제 그만 가. 그만 가, 그만. 알았지? 집으로 그만 갑시다. 오늘 일정 끝. 힘들어. 지쳤어, 나. 일은 안 되고 배는 고프고 한장을 노리시다. 일이 안 된 이유를 알겠어. 배가 고파갖고 안 된 거야.
지금 하니까 뭐,
응.
안 먹어.
뭐? 고기 껍데기인가?
아예.
어?
뭔 놈 튀기는다.
자. 멀어도 이리 와. 멀어. 이제 저 가서 놀아라.
이게 진짜 비싼다.
나 산에 갖고 석이 많이 봤어. 돌에 붙어 있는 거 아니라. 내가 그거 뜯어 올라 그랬는데 떨어질 것 같아갖고 못 뜯어오겠다고.
어디 가서
어디서 봤냐고? 명호.
자, 자, 저 있다. 저 있네.
여기 짱. 여기 짱. 니 뺏어 먹고 뭐로 갖고 와본다.
머리는 털이 너무 길어가지고.
털 깎으러 가자. 영주에 데리고 가자.
응.
미용실 데리고 가자.
돈 없어. 집에서 깎으면 돼. 뭐,
뭐, 거기 또 왔어. 저. 잔 진짜 잠도 안 자나. 아우, 시끄러워 죽겠어, 아주.
다 줘. 반 농갈라고 줘. 똑같이 줘.
<laughs>
똑같이, 똑같이. 어마이 좀 더 주고.
이거는, 아니, 이거 뭐야.
어마이 좀 더 줘. 엄마가 좀 더 먹어야지. 어? 암깨가 애를 놓으면은 숫게 집에 다 갖다 놓는다고?
응.
왜?
숙에 와가지고 새끼 있다고.
아니, 숫게 혼자 애를 뱉나? 암깨도 뭐 같이 뭐 동조했으니까 같이 애를 뱉으면은 반반씩 이렇게 책임지고 길러야지. 뭐 다 갖다 주면 뭐야 너. 그리고 숫게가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뭐 어떻게 알아? 어?
새끼 보면 안 돼.
새끼 보면 아기는 우리 개, 야 봐라, 야 보면 야는 아빠 누군데?
누가, 누가 저기, 야, 야, 아바야.
누가 야 아빠 누구냐고? 야 아빠
아니, 그때 우리 집에 며칠 있었잖아.
흰 개?
응.
걔 말고 또 바둑이도 있었는데 뭘.
바둑이 와도 안 돼. 그래가 텔레비 그게 와가 새끼 낳았다고.
누가?
텔레비에서.
어디 텔레비야?
어떤 놈을.
어디 텔레비에서 우리 집 뭐로 그 개가 아빠라고 TV에 나오더나?
그게 아니고. 그래, 여기 아파트 있는 사람은 걔가 그 집이 만장와 있는데, 새끼를 낳아놓았기네.
<laughs> 아,
그 집 줄라고 볼기네. 그 집 갖다 줄라고 알롱알롱 이래가지고, 그 집 개는 알롱알롱 하는데, 알롱알롱 해가지고, 못 갖다 줬대.
뭐 TV에서 나온 얘기라?
응, 진짜로 저 위에 아파트.
아니면 금방 TV에서 나왔다니.
TV에서 나온 이야기도 했는데,
아, 머리 아파. 아, 뭐 많이 알아듣지를 못하겠어 내가.
TV에서 먹을 게 없어.
너도 놀러 가라 너도 이제. 먹으라고?
응.
먹는 거 아니야 이거.
먹어.
관상용이야.
먹어.
먹으라고?
응.
미남이로 니 뭐라.
주마.
어.
응.
쳐다도 안 보네. 맛있네. 쉬지도 않고. 맛은 있다. <laughs> 와, 체리 이렇게 한 개씩 먹으려고 5년 동안 이렇게 하고 있나? 가짠나? 밥 먹었으니까 또 해봅시다.
그대 그리움에 또 하루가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, 각박한 어둠 속에 그대를 보는 게 내겐 가장 큰 행복이에요.